모스틱 자세 운동입니다. 여러분들, 운동이 좋아서 하는 사람들은 진짜 별로 없습니다. 운동이 좋다기보다는 운동으로 건강해지는 나의 모습, 멋있어진 나의 모습, 예뻐진 나의 모습이 좋아서 그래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싫어하는 일을 좀 해야 돼요. 그게 세상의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운동이 하기 싫더라도 하세요. 그럼요, 하기 싫었던 감정은 사라지고 멋있어진 나의 모습만 남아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운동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천장을 보고 편하게 누워주세요. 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발목부터 움직여 보겠습니다. 양쪽 발목을 앞으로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발목을 움직이는데, 이때 중요한 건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 발목이 뻣뻣한 사람들은 이렇게 발목을 움직일 때 발목 대신 자꾸 무릎을 구부려요. 그러면은 무릎을 효과적, 어, 발목을 효과적으로 움직일 수 없으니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 자, 이렇게 밀어주고 당겨주고 했으면 조금 넓게 벌린 상태에서 발목을 회전시켜 볼게요. 발목을 바깥으로 먼저 회전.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번 하면 안쪽으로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아오면 발가락으로 주먹 쥐었다가 발가락 사이사이 벌어지게 쫙 폈다가 다시 발가락으로 주먹 쥐고 펴주고 주먹 쥐고 펴주고 부드럽게. 항상 발가락의 움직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스틱 자세 운동입니다. 한 번 더 주먹 쥐고 펴주고. 자, 이제 왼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당겨볼게요. 팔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왼쪽 손 팔꿈치가 바닥에 닿게 이렇게 다리를 벌려주시고요. 반대 손은 그냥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접어서 내려놓으면 반대쪽 똑같이 오른쪽 다리 먼저 가슴으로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팔꿈치가 닿도록 이렇게 다리를 살짝 벌리고 반대 손은 바닥에 내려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양, 양쪽 다리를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요. 다리를 이렇게 벌렸다 모았다 해볼 거예요. 양쪽 다리를 이렇게 벌렸다가 다시 부드럽게 모았다가 부드럽게 골반 열었다가 다시 닫았다가. 이때 중요한 건 너무 획 벌리지 않습니다. 획 벌리면 내전근이, 그러니까 골반 안쪽에 붙어 있는 근육이 손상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조절하면서 내렸다가 부드럽게 조절하면서 올립니다. 자, 이제 이 동작을 한쪽씩만 해볼게요. 왼쪽 다리만 내렸다가 올리고 돌아오면 오른쪽 다리만 내렸다가 올리고. 다리 내릴 때 호흡을 후 올라오면서 마시고 후 올라오면서 마시고. 이 동작할 때 중요한 건요, 어, 왼쪽 다리가 움직일 때는 왼쪽 다리를 제외한 다른 관절이 움직이면 안 돼요. 또 오른 다리 움직일 때는 오른 다리 외에 다른 관절은 하나도 움직이지 않게. 그렇게 하게 되면 이 운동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이 운동이 주는 이점을 얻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골반을 교정하는 효과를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동작, 복잡한 동작은 아니니까 매일 저녁마다 자기 전에 꼭 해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왼쪽 다리 들어서 왼쪽 허벅지 뒤쪽에다가 깍지를 밀착, 발목 부드럽게 당긴 상태에서 무릎을 쭉 폈다가 부드럽게 접었다가 쭉 폈다가 부드럽게 접었다가 무릎 펼 때 호흡을 후 마시면서 내쉬고 후 마시면서 내리고 다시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다리 내리면 반대쪽도 똑같이 갈게요. 허벅지 뒤쪽 깍지 끼고 발목 당기고 무릎을 부드럽게 폈다가 다시 접었다가 부드럽게 폈다가 접었다가 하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접어 내리면 다시 반대쪽 허벅지 뒤쪽에 깍지를 밀착. 이제 발목을 같이 움직일 거예요. 방금 전처럼 무릎을 펴고 무, 발목을 밀었다가 다시 당기고 무릎 접어줍니다. 자, 무릎 펴고 발목 밀고 당기고 무릎 접고. 네 박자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번 했으면 이제 반대쪽 똑같이 허벅지도 이쪽 깍지 밀착. 무릎 펴고 발목 밀고 발목 당기고 무릎 접고. 펴고 밀고 당기고 접고. 자, 이 동작이 보, 보는 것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이 뻣뻣하신 분들은 특히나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되게 될 겁니다. 내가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거나 발목이 완전히 움직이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브릿지 동작으로 이어갈게요. 엉덩이를 올렸다 내릴 건데 발바닥 전체가 아니라 이렇게 발목을 당겨서 뒤꿈치만 바닥에 댈게요. 자, 양쪽 뒤꿈치로 바닥 누르면서 엉덩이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엉덩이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릴 때 호흡을 후 내리면서 마시고 후 마시고. 근데 엉덩이를 올리고 내리는 동안 최대한 골반이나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조절을 해보세요. 그냥 단순히 올렸다 내리면 쉬워요. 근데 운동이 주는 효과를 전부 가져가지 못합니다. 최대한 조절하면서 운동을 하세요. 그래서 골반이 흔들리거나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조절하면서 올렸다가 내려보는 거예요. 그럼 운동이 더 재밌어집니다. 아, 좋습니다. 잠깐 팔다리 내려서 호흡 한번 할게요. 코로 호흡 마시고 입으로 후.
자, 이제 브릿지를 한 발만 이용해서 해볼 거예요. 자, 왼쪽 다리를 들어서 오른손으로 잡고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오른쪽 발목을 당겨서 뒤꿈치만 바닥에 댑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리다 호흡 후 마시고 후 마시고. 그럼 아까 전에 양발로 할 때보다 엉덩이가 조금밖에 안 올라갈 건데 그게 정상입니다. 조금만 올라가도 괜찮으니까 자세를 잘 유지하면서 해보세요. 후 마시고 후. 자, 여덟 번 했으면 이제 다리 바꿀게요. 이제 반대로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를 왼손으로 잡아서 당기고 발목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 살짝만 들었다가 내려놓고 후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요, 엉덩이의 자극이 굉장히 잘 됩니다. 이게 엉덩이 근육을 잘 쓰이게 하려고 굳이 이런 자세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엉덩이 근육은 골반 교정에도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브릿지하게 되면 골반 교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옵니다. 후. 자, 이제 양쪽 다리 내려줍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서 사이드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팔꿈치 대고 이렇게 무릎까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면은 내 팔꿈치와 무릎이 같은 선상에 이렇게 있고 엉덩이는 살짝 뒤로 빠져 있을 거예요. 그럼 이 빠진 엉덩이를 앞쪽으로 밀면서 사이드 플랭크 자세를 만들었다가 다시 엉덩이 뒤로 내리면서 시작 자세 돌아오고 사이드 플랭크 자세 만들었다가 다시 내리고 사이드 플랭크 자세 만들면 팔꿈치, 엉덩이, 무릎이 일자 다시 내리고 올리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이번에 올라와서 정지합니다. 올라와서 정지. 그럼 위쪽 다리를 들어서 아래쪽으로 길게 쭉 뻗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쭉 뻗었다가 돌아오고 뻗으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두 번 더 후 후. 자, 여섯 번 하면 다리 내리고 엉덩이도 내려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똑같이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팔꿈치 대고 무릎 대서 사이드 플랭크 자세. 엉덩이 올리면서 사이드 플랭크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호흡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이제 올라온 상태에서 정지. 자, 위쪽 다리 들어서 아래쪽으로 길게 뻗고 다시 돌아오고. 길게 뻗을 때 내가 키가 커진다는 느낌. 뻗을 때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자, 돌아와서 다리 내리고 엉덩이도 내려줍니다. 자, 이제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양쪽 팔꿈치랑 무릎이 닿게 이렇게 바닥을, 바닥을 짚어줍니다. 전완으로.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등이 허리에 닿게 뒷짐을 질게요. 자, 오른쪽 팔꿈치를 천장을 향하게 돌리면서 내 등을 부드럽게 회전했다가 돌아오고 회전했다가 돌아오고 어깨가 펴진다는 느낌으로 펼 때 호흡을 후, 후, 후. 자, 두 번 더. 후, 후. 자, 돌아오면 반대쪽 똑같이 반대쪽은 앞쪽으로 보여드립니다. 이제 왼손 손등을 허리에 두고 자, 어깨를 펴면서 후, 후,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쪽 팔 내려줍니다. 자, 이제 네발기기 자세로 올라올게요. 어깨 아래 손, 골반 아래 무릎. 자, 이 상태에서 배꼽을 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았다가 천장 보면서 등 펴주세요. 다시 배꼽 보면서 등을 동그랗게, 천장 보면서 등 펴줍니다. 배꼽 보면서 호흡을 후, 천장 보면서 마시고 배꼽 보면서 호흡을 후, 천장 보면서 마시고 척추 전체를 동그랗게 말았다가 척추 전체를 쫙 폈다가 다시 척추 전체 동그랗게 척추 펴고 다시 동그랗게 말았다가 이제 중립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왼발을 앞에 세우고 이렇게 런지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꼭 무릎 아래 쿠션이나 베개를 대주시길 바랍니다. 자, 왼발이 앞에 있을 때는 오른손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을 사선으로 뻗으면서 척추를 옆으로 쭉 구부렸다가 다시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돌아옵니다. 뻗을 때 호흡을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뻗을 때 호흡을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후 마시고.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이제 오른발이 앞에, 오른발이 앞에 있을 경우에는 왼손을 세워주고 팔 뻗으면서 척추 갔다가 키 커진다는 느낌. 다시 뻗었다가 키 커진다는 느낌. 항상 돌아올 때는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꼿꼿하게. 다시 뻗었다가 꼿꼿하게. 자, 이 동작이 되면 다시 왼발 앞에다가 둘게요. 자, 왼발 앞에 둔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앞으로 오 센티미터만 가서 그 상태에서 똑같이 척추 늘리고 척추 돌아오고 무릎 뒤로 갖고 오는 거예요. 다시 무릎을 앞으로 오 센티미터만 가서 척추 늘리고 키 커지게 돌아오고 다시 뒤로 옵니다. 자, 앞으로 오 센티미터 살짝 늘리고 키 커지게 다시 돌아오고 오 센티미터만 살짝 늘리고 잡고 돌아옵니다. 그럼 반대쪽 똑같이 오른발 앞에 있으니까 왼손을 들고 오 센티미터만 앞으로 밀고 척추 늘리고 키 커지게 돌아오고 다시 살짝 늘리고 키 커지게 돌아오고 살짝 늘리고 꼿꼿하게 돌아오면 마지막 살짝 늘리고 키 커지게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도 잘 해봤습니다. 오늘 운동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